아, 까비.
주상이 어디가? 뛰고 있어?
주심.
아, 배고파.
어우.
먹고 올까?
사와.
배고파 어떠했지?
피파 중독 새끼.
키퍼 중요라고?
피파 중독이라고. 패드 샀나?
팔라고 간 거 아닌디?
아니 패드 안 쓰면 놔줘.
응?
패드.
돈 아까워.
아니 하나 산 다음에.
어?
하나 산 다음에.
음, 살라고 하긴 하는데 이게 컴이 안 좋아서 어차피 바꾸는 의미가 없어. 컴이 안 좋아서 반속이 안 나오는 거였어. 아니 진짜 패드 바꿔야 티어가 오를 것 같아.
씨, 지랄한 팔만 원짜리 쓰면서.
응? 진짜 어디 가지?
전화해줘.
꺼졌다며 이 개새끼야.
준혁이 거 그거는.
아 이거 니 걸로 왜 안 찍어?
내 거에 카메라 부숴서 찍지 말래.
지금 고객님께서.
방해금지 한 번 더 걸어.
아 통화 중이라는데?
방해금지라고 씨발라.
음... 위에 두고 왔네. 저 위에 두고 왔나 보네.
어디? 응.
하수구에 들어간 듯.
와 진짜 무서워. 어? 여기 위에 없는 거 아니야? 빵인가? 아, 다 빼고 어디 있을까? 걸고 있냐 지금?
아니? 걸어줘?
기다려봐. 아, 저 엉덩이에 그거 들어가. 아깝다.
핸드폰 없이 살아라. 디톡스 좀 해라.
죽이고 싶다 진짜로.
진짜, 야, 준우야.
아, 뽀사버리고 싶다.
<laughs> 뭐? 또 사고 싶다고?
<laughs> 뽀사버리고 싶다. 오늘 현질, 현질 깔끔하게 갈겨야겠다.
<laughs> 이 미친 새끼. 그 돈으로 씨발아.
친구 밥 사달라고 하고. 야, 이거 존나 웃기잖아 이거.
그래. 족도 안 웃김 봤으면.
존나 웃긴다. <laughs> 우리 찍을래? 존나 웃길 것 같은데.
그런 거 싫다.
아 왜?
쪽팔린다.
아 왜? 어차피 내 부계인데.
오우!
캡시우스! 준혁이야 저거?
아니.
선배.
<laughs> 아, 롤 하고 싶은데. 아, 근데 지금 근데 내가
아니 가면 간다니까. 돈 없어서?
아니, 니랑 가면 열받아서 그렇지.
그럼 나 안 할게. 따로 솔랭을 하자 그러면.
점수 내기 할래?
누가 더 빨리 올려?
아니야, 그 세 판 해가지고 승률로 내기 할래? 아니, 니 실력으로 이길 수 없음.
야, 나 솔랭 전적 괜찮아. 몇 전이야? 네가 못하는 거라니까. 야, 전 라인이 다지면 정글이 병신인 거야. 높은 확률로.
근데 내가 미드를 내가 미드를 가가지고 요즘.
미드 가 그러면.
내가 요즘 서포트 한번 해보려고 캐리아 보니까 서포트 럼블 이런 거 개맛있더라.
너는 너는 뭐 그게 없구나.
아, top 해볼까? top 럼블.
그냥 고추 떼라.
진석아, 집중해야지 새끼야. 나왔어.
우혁이야 저거?
어.
우혁이가 존나 날아갔다니까.
아, 너 주영이랑 비슷하지.
주영이는 나보단 축구를 공을 잘 차.
그거 맞지?
우혁이가 나랑 비슷해.
우혁이도 니 대학교야? 오, 주혁.
우혁이 우리 분반.
뻥 주혁.
강호 준혁? 저 십 번 준혁이야? 어. 준혁이 왜 센백 아니야 또?
몰라 또.
준혁이 까오 존나 잡는데? 저 센백이랑 라인을 맞춰야지.
오늘 그냥 잘.
오일.
아, 이제 오엔 맞은 거 그 기분 존나 좋네.
야, 형이야.
얘 지리긴 했다.
형이야.
와.
이런 인생 이렇게 사는겨. 내가 그렇게 해서 저 디시설 전산 다 어? 잘 본 거라 이 말이야.
그래, 니보다 나랑 동환이 형이 더 날먹 아니. 오, 존나 빠른데?
누구야?
누구야?
건한가? 아닌데? 규진이다. 규진이 아니네.
저 류진.
어? 아, 파란색이 주진이. 빨간색이 규진이. 둘이 존나 비슷한데?
응, 비슷하다. 근데 그거 맞은 거 맞겠지, 오엔?
유진이 형이 맞다면 유진이 형 시험도 잘 썼잖아.
아, 그거 맞으면 나 십일 점임, 십일 점.
어 진짜?
어, 십일 점은 솔직히 에바고 팔 점. 와우.
아!
아, 재훈이 못 써.
잡지 저거.
아, 니 좆된다, 오엔은. 와, 준호 러블리.
밥상시고.
조카씨.
이번 오늘 피방기네. 아 그럼 안, 그럼 안 오겠다.
개소리야, 씨발이야. 너 디시설 내가 처분해주고 그거 다 해주고 너 뭐 해줬어, 개새끼야.
그럼 안 오겠다. 아 그래. 쌤쌤 쌤쌤이 나와. 야 쌤쌤이야. 쌤쌤 쌤쌤. 야 그 퀴즈에서 이 점이 디시설 이 점이랑 비슷할 수 있어.
디시설 니 때문에 걸릴 수도 있잖아.
안 걸 절대 안 걸려. 다 바꿨다니까 새끼야.
근데 내가 봤을 때 어, 안 갈래? 원, 투, 쓰리가 아예 다르더라.
어 내가 다 바꿨다니까. 네가 지랄해서 아예 새로 짰어 족같은 거.
아예 짠 게 아니라 지피티가 짠, 짜둔 거잖아.
어? 사 번은 내가 바꿨어 어쨌든.
지피티가 짠.
사 번은 그거 줄이는 거 뭐냐 그 코드랑 같은 의미인데 줄이는 걸로 바꿨어.
야, 때려야지.
어, 야.
우와, 저거 안 들어갔어.
One two three 네가 한 거지. 내 거 안 보고.
어.
내일 거 네가 구해와.
음. 어, 너 그럼 너 오엔 너 오엔 그럼 어떡할 건데?
아, 이 새끼.
아니, 뭐 씨발로마 오엔 그거 얼마 큰 건데 이 족같은 년아.
뒤질래? 아, 너 내가 시뮬레이션 다 찍어서 보내줬잖아. 네 비바도 안 돌아간다고.
그건 고맙긴 하다. 어?
그거 이제 안 해준다.
어?
수고.
씨발.
아, 네 비바도 왜 안 되는데 컴퓨터 샀으면서.
아, 몰라. 아이 컴퓨터 좆쓰레기야 그거. 피파가 안 돼.
피파를 지워야 비바도 아까. <laughs> 역시.
우와! 깨비!
피파를 지 아니, 네 비바도 하더만 지난번에 랩할 때 네 돌아가더만.
그거는 그거잖아.
뭐.
뭐야? 그 컴 거기 컴이잖아. 야, 근데 나 그냥 나 비바도 아니 나 그 크랙적인 방법 알아내.
뭐.
그냥 그거 엘이디 각각 설정해서 그냥 그거 사진만 찍으면 되잖아. 그것만 해도 존나 빨리 나오면 돼 그냥. 나 앞으로 그렇게 하려고 그냥.
너 그렇게 해라. 응. 그럴 거면 디시설 왜 듣냐? 성적도 안 주는데.
어?
그럴 거면 디시설 왜 듣냐고.
몰라? 수업도 안 되는데.
그거 네 파이널 프로젝트 어쩌게.
그냥 하면 되지.
야, 디시설 교수님 개착하심.
왜?
다음 주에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수업 네 번 남았잖아.
어. 어.
일단 마지막 수업은 안 하고 휴강이고 세 번째 수업 때 시험에 나올 거 정리해주고 피자 사준대.
어. 출티할 뻔했다, 씨발.
피자. 야, 그것도 피자도 이 인 한 판. 니가 많이 안 먹으니까.
응. 이 인 한 판 크랙인데? 일 인 한 판이어야 되는데.
야, 못 먹잖아 니.
나 한 판 먹어. 나 피자 같은 거 잘 먹음.
이 인 한 판이고 그다음에 또 뭐, 아, 뭐 지금 서영주 교수가 개좋은 갑자기 또 시험을 좀 이번에 존나 쉽게 낼 거래.
아, 그래? 좆됐, 좆됐네.
절대평가. 아니 절대평가잖아.
아, 아, 아. 아, 그럼 디지털 공부 안 해야겠다.
아이고, 그는 갔어. <laughs> 절대평가를 쓰니 내려가는 건 끝이 없디.
어?
내려가는 데는 끝이 없디.
아니, 그게 중요한 게 아니지.
그러면
어, 나이스. 우혁이 돌파. 너 좀 받쳐줘봐, 옆에 애들. 우혁이 잘하고 있는데.
아니 네가 내려가는데 끝이가 없다니까.
아니, 공부 안 했어도 지난번 디지털 공부 좆도 안 했는데 니한테 물어보는 거 꼬라지 봤잖아. 근데 잘 봤어.
맞긴 해. 니 몇 점이라고?
나 칠십삼인가?
개소리야 씨발. 평균이 평균이 육십 점이었는데
아, 그럼 육십 점이다. 평균 딱, 나 딱 평이야, 딱 평.
내가 육십칠이거든.
아, 나 육십삼이었을 거야, 아마. 아, 아닌가? 전산 내가 몇 점이지?
전사 네가 나보다 일 점 높아.
니 몇 점이야?
내가 딱 평균.
몇 점이야?
몰라, 기억 안 나.
오십삼 점인가?
내가 딱 평균이고 네가 평균보다 일 점 높고 동환이 형이 삼 점 높았어 나보다.
하여튼 좆크래.
형님 피에스 하십니까? <laughs> 저 그냥 뛸래요. 아픈 것 같긴 한데 살살 뛸. 스프레이.
그냥 준규한테 그대로 날아가더라.
아니 준규 존나 세 새끼야. 야 지금 무게 차이가 몇십 킬로가 나는데.
그거 좀 피했어야지.
오케피 하냐 공 달고 있는데 씨발 그 피케이라니까. 똑같은 형. 진짜 피케이야. 진짜로. 승톱이에요 형?
톱이 지금 세 명이야.
어, 톱 세 명이나 했어요? 아싸.
좆됐다. 가위바위보 개 잘해야겠는데.
<laughs> 또 찍, 또 찍겠네 이 새끼.
아 이거 진짜 뒤, 다음 판 안 뛰면 개오바야. 오늘 한 경기 뛴 거야.
교체를 좀 해야겠네.
어, 준이 오늘 폼 왜 이래? <laughs> 이건 맞아. <laughs>
양치기 소년이어가지고 양치기 소년이라서 맞는지 아닌지 모르겠어.
누구요? 성전이? 아니 방금 피케이 맞는 것 같은데?
맞는 것 같기도 하고.
아니 아니 근데 주심 애들이 피케이를 너무 안 물어.
다음 쿼터 시작. 잠깐 한 쿼터 치고 그 다음 쿼터 시작.
형님 근데 그 다음 쿼터 없어요. 그 다음 쿼터 없어요.
열두 시까지라서 아마.
저 이거 마지막이에요, 마지막.
아 근데 아니,
이십 분이라 했는데.
저 근데 지금 이거 아니야, 이거 이 판 끝나면 이 판 끝나면 열한 시 반이거든요.
아니 두 게임 뛸만 할 수도?
지금 몇 분인데?
그러니까 이거 계산해서 이 판이 끝나면 열한 시 반이에요.
아 오비다. 야 오비야 새끼야. 이 새끼 제대로 안 보고 있어 이씨.
열한 시 반.
이거 열두 시 넘어도 돼요?
오기 전까지 뛰면 되지 뭐.
아,
그러면 열두 시 반에 마칠 것 같은데.
아 배고파. 형 편의점 갔다 올래요? 까비?
방금 갔다 왔는데.
아 방 갔다 왔어요? 아
아,
그러니까 여기서 미드가 저렇게 슬금슬금 가니까 답이 없어.
그럼 어떻게 가야 되는데?
그러니까 확
힘들지 이 새끼야.
동환이 형 방금 못 봤어?
뭐.
그냥 동환이 형 거의 포복자 포복하는 거 마냥 존나 살금살금 씨발.
야, 뭐 음성 들어간 디니.
어? 끄고 올리고 끄고 올리시고.
이제 끄고 못 올림.
왜?
막혔음 그거.
왜?
정지번호. 아 배고프네.
야 이건 너무
진성이 왜 이렇게 힘이 없지 얘가?
희발이가 없다.
또 시작하네.
응? 왜요? 아, 저 자, 제대로 하고 해야 되는데 지성이가 지성이가 뭐가 없네요.
아,
Baby, I'm missing you.
시험 기간이다 이제.
아. 야, 시험 기간이라는 생각 왜 안 드냐? 나, 이, 나, 나 이번 시험 너무 쉬워.
나 이번에 뭔가 난 이번에 나 이번에 개잘 칠 것 같아.
어, 왜?
<laughs> 아니 그냥 전산이 그냥 그 수학이더만.
어. 그니까 이번 하는 거 수학.
개잘할 것 같은데 나. 전산 잘하고 디지털을 좀 열심히 하고 인내세 열심히 하고.
아니 디시설 존나 쉽다는데 왜 열심히 하는 거야?
누가 쉽다는데?
쉽게 낸다며? 뭐 나올지 다 알려준다 그랬다며.
어.
절대평가를 존나 쉽게 낸다.
중간에 평균이 낮았다는데?
어, 내, 나만 봐도 나지.
그래 네가 그렇게 네가 그 점수 받은 거면 평균이 높은 거 아니? 니 원래 한 삼십 점 받아야 되잖아.
뭘 삼십 점이야, 새끼야.
아니 네가 퀴즈를 이십 점 받았다며.
맞아, 이십오 점.
어!
아,
아니, 성준이 잘하네.
성취 원래 잘하잖아. 안 보여.
준다.
와, 잘 줬다. <laughs>
오?
와, 나이스. 예측. 내가 좋아하는 풀백 플레이인데.
오 빠른데?
누구? 톱, 아, 그만해라. 존나 더럽네, 씨발라.
아니 계절 안 하나 이번에?
예.
그럼 니 뭐 하는데?
나 포항에 있을 듯?
아이고 수고하시고. <laughs>
쉴라고?
니 무조건 우울증이야.
응.
십칠!
나 그냥 좀 그
니 우울증이야. 니 그러면 니 몰, 몰페 시간 얼마나 박냐 그러면. 와.
그냥 노트 그냥 컴을 하나 살까 생각 중. 나 지금 돈이 많아가지고
그러면 니 방에서 롤하고 피파하고 자고 피파하고 자고 피파하고 자고 피파하고 자고.
방에서 딸치고 피파 <laughs> 롤하고. 그래서 피파 유튜버가 돼버리는 거야 그냥. <laughs> 존나 잘해져가지고.
비제이?
형님들 <laughs> 아, thank you.
야, 니 왜 서울 안 가냐? 서울 포항에 오면 니 누구랑 놀게?
그냥 혼자 있게.
많이 불쌍하다.
이대 계절 할 수도? 몰라.
호연이가 하자던데 이대 계절. 연대 오전 이대 오후 조지자.
이대 아직 신청 안 끝났지. 나 근데 일단 연참이 뭐가 나와야 할 것 같아.
연참을 왜 해?
나 연참하려고.
성과?
어.
뭐?
머신러닝 랩.
에이아이?
음.
옥정세?
아니 아니. 딴 교수.
누구?
김동우? 음.
아, 동환이 형 하고 싶다는 거.
동환이 형 그거 안 돼?
뭐 그때 말했던 것 같은데?
아 그래? 몰라. 동환이 형한테 들어서 한 건 아니야.
그러면 네가 뭐?
나 그냥 그 뭐 좀 찾아봤더니 괜찮은 것 같아서.
근데 그것도 성적이 돼야 들어갈 거 아니야.
아니 성적 안 본대.
진짜로? 그러면 뭐 보고 뽑는데 애들?
그냥 하고 싶다 하면은 다 뽑는 건 아니고, 그러니까 필요하면은 뽑고 안 필요하면 안 뽑고 약간 그런 느낌이래.
다 뽑아준다고? <laughs>
무슨 말인지 알아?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일레븐에 뭐 윙이 없어.
그러면 애들이 막
그러면은 아, 윙 하나 뽑아야겠다 하면 뽑는 거고, 이미 열한 명 다 찼어. 그러면 아, 빠이고 약간 그런 느낌.
그 열한 명 뭔 기준으로 뽑는데?
어?
예를 들어서 그때
아니 그러니까 연참생을 그렇게 만약 열한 명은 안 뽑지. 그러니까 내 말은 대학원생 서포터로 뭐 한 명 필요하겠다 이런 식으로.
아 말고 랩실에서 랩실 아니 아니 나중에 대학원 갈 때는 성적 보고 뽑잖아.
아 그러니까 새끼야. 아 대학원 대학원 갈 때 성적 보고 뽑겠지 뭐.
아 연참은 성적 안 봐 원래?
안 볼걸? 안 본다 그러는데?
아
어.
근데 그거 해서 돈 주나 그거?
모르겠어. 그러려고 하는 게 아니고 난 그냥 연구가 맞는지 보려고.
맞겠냐?
그냥 어, 근데 안 해보고 뭐라 하는 건 아니니까. 그래도 해보려고.
네가 하고 썰 좀 풀어도.
어, 겨울에 그리고 인턴하고
뭔 인턴?
앱지.
어?
앱지에서 하는 인턴을 하는 게 내 계획. 그리고 그걸 좀 오래 하고 군대를 갔다가,
인턴 하면 뭐 하는데?
아니 그러니까 이제 연구를 체험해봤으니까 회사도 체험을 해보고.
아, 와 뭐야?
난 그냥
주영이 저거 지금 아프디. 아 아프다 아프다. 아 좀 있으면 다리 간지.
야 근데 너희가 개인으로 있을 때는.